오늘 하늘이 하얀색이에요. 벚꽃의 마지막 잎새가. 내려오면 될 것 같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30m 앞 우회전입니다.
어디 가보자고.
가보자고.
두렵지 않아.
<laughs> 이제 근처 아닌가?
조금 더 가요.
조금 더.
아.
반갑습니다. 성아입니다.
민구입니다.
<laughs> 저 지금 민구랑 같이 만났으니까 일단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청년다방 가고 있는데 차돌 올려주는 거 한때 빠져 있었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엄청 자주 갔었거든요. 가서 떡볶이 먹고 오늘 좀 놀아볼까 하고 있어요. 저희 도착했어요. 청년다방. 안녕하세요. 오. 아, 이거 이번에 신메뉴거든?
어, 맛있을 것 같아.
치즈 듬뿍 라구 떡볶이랑 마라로제 떡볶이.
어.
요거 중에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요거는 항상 먹던 건 요거였는데, 그지?
<laughs> 맞아. 훌륭한 근본.
근본. 사장님. 네, 저희 마라로제 청년 세트 하나랑 그리고 새우볼이랑 고기튀김이요. 저희는 요거 마라로제 떡볶이 세트로 주문했어요. 아니, 어쩐지 이걸 보고 네가 생각이 나더라.
너무 이게 어, 나야. 잘 됐다. 이게 이제 누래져갖고 바꿀 때가 돼서 이제 이 친구로 가야지.
아, 갈 때 됐어? 야, 너 오늘 움직임이 너무 웃겨.
어. 아, 나. 아니, 목을 돌릴 수가 없어요. 봐봐. 최대한 돌려볼게. 약간 손에 힘을 빌려야 돼. 아, 스톱.
좋은 거야?
어.
어떻게 된 거야?
근데 어제보다 많이 돌아가요.
로봇이야?
로봇이라뇨, 선생님. 저 인간입니다만. 아, 아파요. 그만 웃어라. <laughs> 허리는 멀쩡해. 허리는 멀쩡해서 허리를 돌릴 수 있으면 돼. <laughs> 야, 이거 뭔가 이거.
사이드가 먼저 나왔어요. 요게 새우볼이고 요게 고기튀김, 마라로제 떡볶이.
맛있겠다.
요거가 적시면 도르르르 풀어지나 보더라고요. 이거 너무 위협적이었나?
오, 예.
<laughs>
얘를 푹 담그면은
걔는 푹 담그면
아, 이미 이거 한번 하면 돌돌돌 풀리겠네.
예, 아 그러네.
사이즈 잘 맞춰서 정성껏.
너무 작게 자르면 씹는 맛이 없다고.
그렇죠. 이 친구가 분모자 같아. 나는 감자를 튀긴 건 줄 알았는데 아까 사진에서 봤을 때 분모자 친구 같아. 그치?
귀여워.
땡글링 분모자. 땡글땡글.
연근인가 했거든. <laughs> 중단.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야, 이러길래 매운가? <laughs>
맛있어.
별로 안 매운데?
약간 맵찔이에게는 좀 매운맛인데 그래도 견디고 먹을 수 있는 매운맛이야.
매운 거 잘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은
안 맵지? 그 어느 쩝쩝 박사가 로제 마라를 생각해냈는지 모르겠어.
<laughs> 덕분에 맛있지.
음,
난 원래 마라만 마라고 로제만 로제지 하는 게 있었거든?
음, 음,
근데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건 맛있더라고.
음. 어쩔 수가 없죠.
고기튀김.
고기
얘는 세트에 나오는 에이드인데 저희 청포도로 해봤어.
크고 아름다워.
걱정돼?
어어.
왜? 이 신경 쓰이는 손.
어, <laughs> 아유, 흘릴까 봐.
<laughs> 이거는 옥수수 튀김?
아름답다. 아, 너무 좋아. 내가 원래 떡볶이에 들은 어묵을 안 먹거든?
나도 완전 떡파.
나도. 근데 이건 진짜 맛있다.
완전 떡파.
왜 안 먹는 거죠? 맛있는데?
저는 떡을 먹고 싶은 사람입니다.
나도 떡이 먹고 싶어.
응. 오, 길어, 길어.
오.
조급히나?
오, 네, 맞아요. 오. 아, 아, 뚝뚝 끊는다.
아. 가위질, 아.
아. 기난 너무 재밌어.
<laughs>
얘가 새우였나?
새우튀김, 새우볼?
새우볼.
바삭하게 먹어야 맛있다.
아, 진짜? 지금 먹어야겠다.
응, 그건 먹어.
지금 딱 좋아.
지금이야?
응.
리나 분모자 가져갔니?
음,
응? 괜찮아.
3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이건 맛없을 수 없겠다.
음.
새우? 새우?
옥수수 튀김이라고 그래갖고 띠용 했는데, 잘 튀겨진 옥수수야.
뼈랑 같이 나온다 해가지고 샀는데 뭐라고 부르지?
옥수수 뼈? <laughs>
돼?
대?
네?
대는 이건데?
그치. 옥수수,
그 위에
대에 열매가 자라는 게 옥수수인 거잖아. 걔도 이름이 있을 텐데.
응, 응.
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맛공기에 담아놔.
어, 우르르. 음.
나 원래 옥수수 좋아하거든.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전체적으로 맛이 진짜 다 폭력적이다. <laughs>
그지?
아주 훌륭한 식사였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세트 먹은 거잖아요.
음.
세트 먹으면 주는 티켓이 있어요. 짜란. 청년 티켓이라고 전국 단 2장 해외여행 티켓을 찾아라. 저희는 오늘 마라 먹었잖아요. 마라 하면 중국, 라구 소스 하면 이탈리아.
아.
혹시 요게 당첨이 안 되더라도 할인권이라던가 다른 것들 있으니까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두도록 할게요. 아, 이러고 긁어서 잘 된 적이 없는데 내가.
아, 넌 할 수 있어.
<laughs> 제가 또 지갑 안에 아마도 동전이, 이런 것도 동전으로 긁어줘야 맛이거든.
있어?
없어. <laughs> 야, 나 왜 오늘따라 없어?
어.
있음?
아마도 있음. 오, 너무 멋져. 감사합니다. 민구가 준 500원. 아, 이런 거 500원으로 또.
야, 또 500원 깜짝한 걸로 긁어야지.
<laughs> 500원이 또 기운이 좋아요. 여기 부분 긁어볼게요. 맞나요?
맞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아! <laughs> 이탈리아에서 만나요. 중국에서 만나요.
다음 기회에 만나요가 맞는 것 같아.
안 돼!
아니.
으아.
요거니까 혹시 세트 드시는 분들 계시면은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저희는 잘 먹고 나와서 이제 식사했으니까 뭐 해야겠어요?
후식!
후식 먹으러 갑니다. <laughs> 뭐 신경 쓰이던 집 있어?
부셔버려!
가고 싶은 데 있어? 하니까 리더랑 밍이 핸드폰을 이렇게 막 보는데 같은 곳 띄워놓고 보고 있는 거.
같은 곳을 <laughs> 보고 있었어요.
따로 찾아봤지만 같은 곳이었다.
다수결이다.
다수결이다. 내 눈에 맛있어 보이는 게 너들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는 거고 다 그런 거지.
그럼. 그럼.
이 겹벚꽃.
겹벚꽃.
아, 근데 원래라면 겹벚꽃 시기잖아, 지금이.
그렇지.
원래 좀 늦게 펴가지고 얘도 늦게 피나 보다. 예쁘다. <laughs>
씨앗 추출에도 약성분이 없어요.
이게 보면 구분이 돼?
어.
노란 거?
얘랑 얘랑.
이게 관상용 양귀비료 보면 구분이 간대. 나는 그냥 꽃. <laughs>
그 찐또배기는 여기에 약성분 들어있는 이렇게 동그란 게 달려있어.
이거라고?
몰라. 이쪽 어딘가요?
아, 요거구나.
어.
입구가 그러면 저건가 보다. 저거. 아, 맛있겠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자리 어디가 좋아?
오, 예쁘다. 예쁜 거.
그니까. <laughs> 일로 앉을까?
여기 밝고 좋다.
저희는 여기 자리. 우와. 맛있겠다. 주문했어요. 평소엔 되게 가득가득할 것 같아.
응.
거의 전세 아무도 없어. 나 무슨 뿌리 모자 같다. <laughs> 아, 가야지 진짜. 얼른 낳고 가야지. 와, 맛있겠다.
우와, 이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지?
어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얼음 적게 있어.
아, 맛있겠다.
감사, 감사, 감사.
뭔가 하찮고 너무 귀여워.
그치.
딸기 너무 맛있는 거 쓰신다.
그래? 나쁘잖아. 누가 오만데 <laughs> 누가. 자, 이제 단 거 먹으니까 이따 짠 거 먹으러 가자. <laughs>
저녁은 또 짠 거.
짠 거.
응?
이게 수플레 케이크 아니고 머랭 같은 거랬거든? 소리 들려?
오, 나 이거 수플레인 줄 알았어.
아니야. 오.
수플레 X라고 써있어. 수플레 아니야.
응. 신기하지?
먹어봐, 먹어봐.
오, 신기하다. 나 안전한 거부터. <laughs>
<laughs> 그래, 나도 이거부터 먹었어. <laughs>
어, 안전한 거. 우와, 신기해.
미안해 한 다음에 파괴하면 되지.
응.
안 돼, 먹으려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게. 이게 바스락바스락한 애라서 예쁘게 안 잘려.
응.
특이해. 뭐라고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응, 응, 마카롱 볶음.
아, 볶음.
응. 그 왕 버전 같아. 난 좋은데? 음.
카페에서 나와서 지도 보기 쌉 고수님을 따라서 <laughs> 다이소 가는 중.
너무 웃겨.
<laughs> 그 와중에 고개도 못 돌려.
야, 씨, 야. 이게 뭔가 많은데?
있다니까?
아, 좋은데?
아, 나도 궁금했었는데.
아,
이거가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있다고 했는데 여긴 없나?
음.
아, peach?
Peach? 이거 neutral peach?
Cool strawberry가 갖고 싶어.
아, 4번이 cool strawberry.
너 잘 찾는다.
그 <laughs> neutral peach는 나도 궁금하긴 하다.
고마워. 아, 나 이거는 해서 먹어봤어.
무슨? 매워.
아무것도 안 해도 잘 자라더라.
오. 아, <laughs> 내 눈물의 바질, 얼어붙은 바질.
저런. 얘랑 얘는 아, 그지.
음. 같은 애야. 같은 씨인데 얘는 이제 화분과 흙이 같이 있는 애.
집에서 하긴 얘가 좋겠다.
그치. 사실 이렇게 많은 씨가 필요가 없어.
아, 밭에다가 해도?
정말 작아서 밭에 하면 까치가 쪼아먹어서 <laughs> 약간 아, 그래. 밭에 뿌릴 거면 많아야겠다. <laughs> 어, 강한 놈만 살아남아라 이렇게.
그냥 쫙 뿌리고 그중에 하나 자라라고.
이거 살까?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 가서 봐야 되지 않아?
맞아. 그래. 너 정말 대단한 아이야.
<laughs>
그래. 비료 사야 돼. 흙이 좋아서 벌레가 있더라고.
아,
근데 여기 이제 농약 같은 거 못 치는 데라서 기피하는 커피 성분 이런 거.
그냥 커피 찌꺼기 같은 건 효과가 없나?
그거 신나갖고 벌레 달라붙을걸? 향이 좋아서? 이게 아마 가공을 했을 거야.
아,
이거 이템이잖아?
뭐야 이거?
이걸로 파면 된대.
<gasps> 오, 야, 이거 코스프레 하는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오, 탐나는데? 야.
<laughs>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치, 그치.
<laughs> 끝에, 이거.
이거 손, 이거. 와, 이게 아마 올해의 마지막 벚꽃일 것 같아요. 아직 펴 있는 게 대단한.
안녕. 그치.
다른 데 다 이미 이었던 것 돼 있는데.
그치. 그래도 볼 수 있으니까 좋아.
그니까. 이거?
그러네요. 왜? 허브 다 뒤졌네? 여기가 허브거든?
허브?
어.
허브?
<laughs> 허브였던 것. 냉해를 입은
아, 이거 다 죽은 거야?
아니
죽어가고 있어.
못 살리나?
잎이 딱 봐도
응. Sweet basil이었던 것.
<laughs>
아이, 참.
생각보다 넓다. 난 너 작다 그러길래 한 요 정도?
그치?
한 3칸 정도?
아, 야. 뭔가 작으면서 넓은 것 같은?
한 평이라 그랬잖아.
감자가 반응이 없네.
여기 뭐 좀 나왔는데 아니야?
여기 감자야?
나왔나? 너 감자야? 감자니? 아! 잘 자라주고 있어. 와! 거미! 거미!
거미.
대박 사건.
야, 그래도 나름 모동숲 감성인데?
그치?
<laughs>
실패도 하고 막.
야, 그렇게 대충 줘도 되는 거야?
원래 상추는 잎사귀에 물 닿으면 안 되는데 귀찮아. 강한 놈만 살아남지 않을까?
어. 아이고, 야야야, 감자가 물을, <laughs> 야야야야.
야, 뿌리 썩겠다. 그 장갑에 물 뿌리면 어떡해.
자라나라, 장갑, 장갑.
잠깐. 양파, 양파.
<laughs>
현실 마비로
와.
신기하지?
오.
나 요즘 이러고 살아.
야, 잘 사네.
<laughs> 아, 이 상황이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이걸 두고.
<laughs> 아까 그 갈고리를 샀어요. <laughs>
아, 그니까. 아, 그 이템, 그 살걸.
그러니까.
대충 엎어야지 이제.
좀 밭도 진짜 개성인 게 이렇게 잡초를 <laughs> 기르고 계신 분도 계시고 여기는 고수분 같아요. 밭에서도 포스가 느껴져.
커리. 종류가 많아졌는데?
오, 여기서 이런 거 사다가 그냥 밭에 그냥 뚝 심는 거야?
어.
에헤.
꽃도 심어도 되고.
맞아.
근데 꽃은 먹을 수 없잖아.
나는 또 먹는 것만 심어야지.
그치. 아, 이거 사이사이 꽃 떨어진 거구나.
그치? 이 열매 같아.
껌딱지 좋지.
꽃상추. 좋지. 오, 우람하다.
이거 양배추도 있다, 양배추.
양배추 어떻게 키워? 그냥 심어놓은 거야.
아. <laughs> 이거 갖다가 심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거 갖다 심어놔야지.
그러니까.
아니면은 내가 집으로 가져갔다가 내일 심으러 나와도 돼.
같이 하면 금방 끝나지 않을까? 아닌가?
어?
근데 잘 심을지는 모르겠어.
잘 심을 수 있어.
<laughs> 이 상태로 죽는 거 아니겠지? 잘못 심어서.
이야! <laughs> 무슨 소리 하지 마라.
<laughs>
그 밑에 포트를 쭈물쭈물 해갖고 빼기만 하면 돼.
어.
꽃상추.
꽃상추가 아닌 애들 먼저 뺐어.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같은 애들 같은 데 넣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고맙다. 너도 여기다 뭐 심을래?
아, 근데 이런 소일거리를 소소하게 하는 건 싫어하지 않아서?
어?
일을 크게 벌리면 조금 그런데.
근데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리고 뭔가 너의 농사법이 되게 쿨한 것 같아.
아. 나? 오.
아님 말고. <laughs>
아님 말고 잘하겠지, 그냥. 옳지, 옳지.
아니면 이게 2 곱하기 5, 2 곱하기 5 안 될 것 같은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에이, 뭐 어때?
아이, 뭐 어때?
조그만 물 뿌리개도 있던데.
이미 큰 거 꺼냈어. <laughs>
잘 자라줘, 얘들아.
그러니까.
그래야 뜯어먹지.
안 지키네. 달 떴는데. 완전 세일러문 달.
니는
젓가락이 7개라는 건 7인분이라는 것인가.
무엇이오?
저희 치킨 시켰어요.
닌 쫄면.
이거 쫄면 맛있겠잖아.
이게 맛있어.
와, 나 갈배 사이다 제로도 처음 먹어본다.
딱 맛있음.
아, 이거 제로 티가 잘 안 난다.
그게 괜찮지?
야, 이거 소스 너무 맛있다.
그지? 이게 맛있어.
쫄면?
응.
동아리야, 앞접시 편한 걸로 줄까?
응. 이게 제일 편한데? 와, 너 나중에 상추 잘하면 여기 상추랑 콩나물 같은 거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 응. <gasps> 비벼갖고, 응.
이 양념에.
아, 좋다.